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 드라마의 결말을 암시하는 중요한 또 다른 흔적, 길채의 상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길채는 머리에 상처가 있죠. 상처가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 아마도 끝날 때까지 길채 얼굴에 상처가 그대로 남아있을 것 같은데요. 길채 얼굴의 상처는 왜 중요할까요? 그게 해피엔딩과 왜 연관이 있을까? 오늘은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길채 이마의 상처는 왕야에게 잡혀와서 잠자리 시중을 들게 됐을 때 길채가 화병으로 머리를 쳐서 피를 흘리면서 생긴 흔적이죠. 그 전에 보면 왕야를 시중 들던 시녀가 그랬습니다. 깨끗하고 흠이 없는 조선 포로라고 했습니다. 왕야가 탐욕스럽게 길채를 쳐다봤고 잠자리 시중을 들어야 하는 그날 길채가 얼굴에 상처를 내버린 겁니다. 상처 입은 여인을 갖지 않는다는 걸 알았던 거죠. 결국 다시 길채는 포로 시장에 팔렸습니다. 제값이라도 받게 팔아버리라고 했던 거죠. 얼굴에 상처가 난 여인은 관심이 없었습니다. 뭔가 좀 비슷하죠. 여인이 절개를 지키고 정절을 지키지 않고 흠이 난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라고 하던 조선시대 여자의 절과 은근히 비슷합니다. 그런 여인은 가치가 없다는 맥락에서 비슷한 거죠. 길채의 얼굴의 흔적이 파트 투, 그러니까 연인들의 사랑이 성숙해가면서 왜 중요한 의미를 가질까요? 길채의 얼굴의 흔적은 길채의 시련과 상처를 의미합니다. 남자도 견디기 힘들어 죽어나가던 현장에 포로로 끌려와서 스스로를 지킬 방법이 없어서 절망 끝에 스스로 내린 결단이었습니다. 길채라고 여인의 얼굴에 상처 생기는 걸 아무렇지 않게 생각할 리가 없죠. 당시 성형기술이 발달된 것도 아니고요. 지울 수 없는 상처를 그것도 얼굴에 낼 수 있도록 결정을 한 겁니다. 결단을 한 거죠. 그 시대 여자의 얼굴의 상처는 감당하기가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말도 많고 소문도 많을 테고요. 게다가 청나라의 포로로 끌려간 여인이 얼굴에 가진 흉터입니다. 조선에 돌아가도 좋게 볼 리가 없습니다. 고통스럽게 살아내야 했던 길채의 세월을 의미하죠. 길채의 고단한 삶의 흔적입니다. 상처, 장현도 상처가 있습니다. 장현의 상처는 누이로 인한 상처입니다. 사랑하던 누이였는데 그 누이의 안타까운 선택을 지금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미워하고 있죠. 누이의 죽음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의 무기력함에 절규한 겁니다. 그리고 죽음으로 몰아갔던 아버지에 대한 분노가 있었겠죠. 누이를 죽음으로 몰아가는 당시 조선시대 규범에 대해서도 장현은 분노했겠죠. 누이로 인한 장현의 마음 깊은 곳의 상처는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그리고 그 누이를 그리워하며 환상까지도 보게 되죠. 상처로 인해 장현은 다른 여인을 사랑하거나 혼인을 하거나 책임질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사실 없죠. 그저 그런 누이를 죽음으로 내몰 수밖에 없었던 세상에 대해서 냉소적인 아웃사이더가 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상처 입은 장현의 속사람은 여전히 그 상처로 인해 성장이 멈춘 상태였다고 봐야겠죠. 그러다가 길채를 만난 겁니다. 그렇지 않다고 당당하게 살아내는 여인을 만난 거죠. 뭐 물론 이때까지 연인은 풋풋하고 알콩달콩하고 그리고 안타까운 연인이었죠. 장현이 길채를 좋아한 건 이해도 되고 의미가 있습니다. 길채가 장현을 좋아하는 건 그렇죠. 그저 좋아한 거죠. 꿈에서 본 그 낭군입니다. 자신이 꿈꾸던 이상이었습니다. 병자호란에서 자신을 위기 때마다 구해준 사람이고요. 하지만 여전히 밀당을 하는 순수한 아가씨의 사랑이었습니다. 물론 그런 장현이 청으로 떠나고 죽었다는 걸 알면서 사랑했던 자신의 진심을 늦게야 알게 됐고 그리고 후회하며 울죠. 다시 살아 돌아온 장현. 하지만 이미 결혼을 결심하고 함까지 들어왔기에 눈물로 장현을 떠나보냈습니다. 그렇긴 해도 장현과 길채가 서로를 바라보는 사랑의 시선은 결이 좀 달랐다고 봐야겠죠. 그렇게 보면 길채가 구원무와 결혼을 하는 것도 한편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두 연인은 서로를 운명적으로 사랑하지만 결은 달라요. 장현의 의미, 길채의 의미, 그 깊이가 다르죠. 장현은 어떤 일이 있었더라도 아마 길채와 반드시 결혼을 했었을 것 같습니다. 장현과 길채의 의미가 다르기 때문이죠. 이전의 길채는 장현이 고맙고 자신을 끔찍하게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게 꿈에서 봤던 그 사람이라는 걸 확인하긴 했지만요. 그런 길채에게 거친 세월의 흔적을 따라 상처가 생겼습니다. 사랑하던 누이의 죽음을 무기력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장현의 마음의 상처, 그리고 험한 세월 죽을 고비를 넘기고 살아냈던 흔적, 길채의 고단한 상처가 생긴 겁니다. 당시 조선 여자라면 자결을 해도 몇 번이고 했을 것 같은 상황에서 포기하지 않고 살아낸 길채를 상징하는 게 바로 그 상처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놓치고 남편에게는 버림받고 포로가 돼 절체절명의 치욕스러운 순간까지 견뎌냈던 흔적, 바로 길채의 생존의 상처입니다. 조숙한 조선 여인으로 희고 깨끗해야 하는 세상에서 길채는 지울 수도 없고 손가락질 받을 수 있는 상처를 기꺼이 갖게 된 겁니다. 길채의 그 상처는 장현이 아파하던 상처를 치유하는 상처기도 하죠. 죽지 않고 당당하게 견뎌내고 살아낸 누이가 갖지 못했던 그 길을 걸어가며 갖게 된 상처입니다. 울고 있는 어린 장현 앞에 그 상처를 갖고 용감하게 살아낸 그 여인이 서 있는 겁니다. 이제 두 연인이 같은 상처를 갖게 됐습니다. 한 연인에게는 아팠던 시절에 대한 위로가 되는 이마의 상처고, 한 연인에게는 그토록 죽음을 무릅쓸 만큼 간절했던 오랜 마음의 상처 때문이었죠. 장현은 길채의 상처를 보고 길채는 장현의 상처를 이제 보게 됐습니다. 결이 같아졌습니다. 물론 길채가 장현의 아픈 마음을 어떻게 알게 될지는 모르지만요. 두 사람의 상처는 서로를 보듬는 깊은 교감으로까지 성숙해지겠죠. 너무 좋고 사랑스럽던 그 단계를 넘어서 보고 있어도 여전히 그리운 치유자, 연인이 되는 겁니다.
장현은 길채에게 마음의 처방전이 되고 길채는 장현에게 이제 마음의 처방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연인의 상처로 인해서 장현은 자신의 상처와도 마주하는 용기도 갖고 아웃사이더에서 세상 속으로 들어오지 않을까요? 이전에는 막연하게 그랬는데 이제 길채의 상처는 장현이 자신의 상처와 마주하는 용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장현도 상처받은 자에서 이제 연인의 상처를 치유하는 사람이 되겠죠. 길채 얼굴의 상처는 그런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작가가 어떻게 결론을 가져갈지 모르지만 결국 똑같은 상처를 가진 연인으로 성장한 두 사람의 진화된 사랑은 그렇게 세월의 고단함과 오랜 아픔에서 서로의 치유자가 되면서 그렇게 마무리해도 충분하지 않을까요? 상처 입은 두 연인의 고단함 위에 또 다른 비극은 너무 잔인하겠다 싶거든요. 저의 뇌피셜입니다. 그래서 해피엔딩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십팔 점 오 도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